어저께 마지막 프로그램도 제가 했고, 새해 첫 프로그램도 제가 맡고, 올해는 뭐 대박 나겠네.
어, 맞았어. 대박나.
<laughs> 그죠?
<laughs> 대박난다.
예. 예.
대박난다.
원래 혹시 무슨 띠인지 아십니까?
응.
예?
오늘 소띠로 그게.
소띠?
딩동, 딩동.
아, 소띠인겨.
예, 소띠 맞아요, 소띠.
오늘 소띠요?
예, 원래 소띠예요.
소띠로
예.
아,
어저께는 무슨 띠입니까, 그러면?
작년에 쥐띠.
어저께는? 예?
작년에 쥐띠.
나는
작년, 내일, 어저께는, 내년, 작년이었어.
띠.
이제 하루 지났다고 작년 얘기가 나오네. 그죠?
작년이나 쥐띠.
예, 쥐띠. 맞아요.
어제 소띠.
작년에는 쥐띠, 올해는 소띠.
어제 소띠.
소띠네.
예, 소띠.
야, 오늘 이제 소가 나와서 좋겠다.
예. <laughs> 맞아요.
<laughs> 응.
마음속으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더 좋은 일이 생겨요.
예.
예.
맞아. 집안에 소가 한 마리만 있으면 부자잖아.
아, 맞아요.
아, 옛날에
옛날에 그랬죠.
옛날에
예.
그랬어.
부자다.
그게 진짜 부자였어요.
진짜 부자였다.
소가, 작년에 소가 살림 미치나.
응. 응, 미천이라 같다.
맞아요. 그거,
반찬 나오면 그 키아가
응.
예.
살아가지고 쟁여보내고.
어.
예, 대학도 보내고, 그걸로.
맞아. 어.
그거 또 새끼 놓으면 새끼 또 키워갖고, 시집 보내고, 장가 보내고.
뛰고. 맞아. <laughs> 아, 다
옛날에는 다 그랬죠. 그죠? 그게 진짜
그래, 살림 미치네,
그랬어.
살림 미천이고 재산이에요.
보면. 그래 살림 미치네.
큰 재산이에요.
맞아. 응.
원래도 새로운 마음으로 또 활기차게 또 시작해 보입시다.
예.
예, 잘해보지.
예. 어르신들만 믿고 있을게요.
예.
예, 믿어있어.
잘 가르쳐 주이소.
예, 잘하고 믿어있네.
예.
<laughs> 오늘 아까도 했다시피 원래는 2021년, 그죠?
<laughs> 응, 2021년. 응.
21년 여기 글자가 잘 보입니까?
여기 써있네, 써있네, 응. 써있네.
예.
예.
거기 써있네.
예, 그죠?
응.
2021년 소띠해라고 요 캐릭터도 소.
응. 아, 응.
뿔 달린 거 보이지? 예.
어.
소사명제네,
어.
예, 뿔 달린 거.
소사명제.
소가 세 마리 있네.
예, 어이구, 한 집에 같은 띠가 3마리 이상 되면 엄청
아.
부자다.
좋다 그러대.
부자다, 부자.
그전에는 소백에다가 송아지 한 마리만 나면은 부자라겠어.
근데 꼭 그것만 아니고, 한 가정에 같은 띠가 3명 있으면 뭐 좋다면서 그러더라고요.
맞아.
근데 우리 집은
가슴바지 서희에 한 달에 들모 생기기
그렇고.
예,
좋다대. 아유, 몰라. 나도 5월달, 우리 시숙도 5월달, 우리 어머니 5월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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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달이네요.
그래, 세 가슴바지 한
아, 그거 같은 달에 이랬더라.
그래, 어르신들 말이 뭐, 같은 집안에도 같은 띠가 3명 이상 되면 뭐 좋다 그러대.
응. 뭐, 좋지.
근데 우리 친정에는 토끼띠가 스르륵 빽빽하거든요. <laughs>
어머나!
토끼띠, 우리 엄마 토끼띠, 우리 둘째 오빠도 토끼띠, 조카 중에 또 몇 명 있고, 언니도, 새언니도 토끼띠.
응. 어머나.
토끼띠.
소가 세 마리 뿔따오가 또.
그러면 요 색깔을 칠하란 말이죠. 요건 뿔따보고, 요 뿌리고.
어르신도 여러 가지 색깔 섞어갖고
응.
어르신.
예쁘게 한번 꾸며보세요.
예.
야.
야, 어르신,
칠해보세요.
알록달록, 알록달록.
네, 칠해보세요.
여기 제일 마음에 드는 색깔로 우리 올해는 2021년이니까 먼저 2021년 한번 먼저 하고 그
예. 어. 글자,
그리고 요 왕관도 이쁘고 어르신 요 꽃갈도 봐봐요.
다음에 색칠을 해볼게요.
억수로 앙증맞게 딱 쓰고 있지.
제일 마음에 드는 걸로 한번 진하게 한번 해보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연도가 제일 진하게 나오도록 한번 해봐요.
예.
멋지게. 예, 요거부터 한번 해보세요. 어르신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름이
이름 편안하네. 그건 안 돼요.
1등급, 1등급이네, 1등급. <laughs>
이름이 한 색깔씩. 옛날에는 우리 한번 해봐요.
어르신, 손에 힘을 줘갖고, 싹싹싹 힘을 줘갖고 칠해봐봐요, 어르신.
해봅시다. 어르신,
우리가 멍 해가지고
자, 그다음부터 색칠 한번 해보세요.
어르신도 칠해봐요. 요 숫자도 칠하고, 소그림도 칠하면서, 아이고, 원래는 소띠에 우리 손주 잘 되고 다 쓰세요.
응.
한 가지로만 하지 마시고, 골고루.
어르신 손이 왜 차? 이렇게 칠해봐요. 여기도 칠하고 여기도 칠해봐요.
오늘 안 쉬고 오셨어요?
칠해봐요.
응.
이렇게. 정선 어르신 칠하시나 뭐 하십니까? 응? 이거 칠하다 말고 주무시면 안 되지. 이거 계속 칠해야 돼요. 이렇게 마저 해봐요. 여기도 또 칠해볼까? 해봐요. 응, 다시 계속 칠해. 여기도 해야죠. 응, 그거 해보세요. 도순 어르신은 바탕에 먼저 칠해요. 여기 2, 2021 여기 먼저 한번 칠해봐요.
색깔로 칠하시네. 네, 열심히 하세요.
우리 조정순 어르신은 뭐 하실까? 이거 칠하다가 자꾸 놓으시 어디로 오른쪽으로 마루 자꾸 하는데 모르겠네요, 어르신.
뭐가 하지 말고 어르신 좋아하는 색깔로 해요.
<laughs> 그
요 하세요.
뭔지 모르겠다, 나도.
색깔 한 개 한 개씩 따로 색칠하시고, 알았죠?
<laughs> 나도 모르간다.
네.
네, 어르신, 정순 어르신, 이거 자꾸 해줘야지, 어?
여기 내 보고 하는
머리가 똑똑해지죠? 계속 해봐요. 네. 자, 그럼 여기 1도로 해.
어르신 다 섞어도 상관없어요, 어르신.
상관없어.
예.
알았어.
여러 가지 하는 게 더 이뻐.
하세요.
한 가지로 이렇게 시커멓게 칠하는 것보다.
우리 정희 어르신은 안 하시고 뭐 할까요?
예. 칠해놓으면 그게 여러 가지 색깔 나는 게 더 이뻐요.
따라 맞춰볼까요? 뭐 하시는지.
못해요.
응? 일정희 어르신 안 하고 뭐 할까요?
뭐지, 그 주스는 뭐지, 있어?
음. 20, 21년.
이제 여기도 한번 해봐. 선물 주고 해봐요.
이제 소가 있어요. 소, 어미소, 새끼소 있지요. 소는 무슨 색깔로 할까요? 자, 어미소, 예쁜 색깔. 어미소 한번 색칠해서 보세요.
절한다고 안 하는 말이지.
어르신은 지금 무덤덤한데 내가 옆에 있다가 내가 깜짝 놀랐어.
놀랬어.
<laughs> 어르신은 그러려니 하고 계시는데
아이고, Happy New Year, 이거 어렵네요.
어르신들 하기 조금 힘들다.
어렵네요.
글자가.
그래서 친구들 안에 이러면서 제가 있는 거예요.
응. 한 조금 안 나오시면 돼. 아이고, 가까이 한번 가시다. 응. 요즘에는 그랬어.
응? 아, 여기는 어르신 다른 색 색칠해봐요. 자, 네, 여기 다른 데 해봐요. 아, 거기, 그거 해봐요.
어르신들 웃고 계시잖아요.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지금.
나는 모르겠다.
아이고, 일하고 밥하고 또 올려.
모르겠다, 나도.
아닙니다.
그래서
네. 여기 다시, 여기 다시, 거기 여기 가세요.
아이고, 잘했다. 이제 코로나가 싸우다 보니까 1년이
네.
오랜만에 언제까지
선물 똑딱하면 다 돼요.
건강하세요.
뭐?
이번에 또 소도 한번 칠해봐봐요. 소 한번
거꾸로 넘어간다, 지금. 거꾸로 넘어갔어.
당연히 몰라.
오른 것도 칠하고 소도 칠하고.
올해는 소띠여서
수연 어르신이네.
오늘 소식이야, 우리는.
우리 큰아들이 소시지 싶다.
소띠야, 소띠.
지금은 뭐 나이가 얼마나 모르겠다만 두 때는 범뛰고
큰아들 61.
61가 난 아들인데 나도 모른다.
네.
내라도 모른다. 아들 나도. 내라도 모르는데.
알지? 저도 빨간색 노란색 나와.
살도 이제 노란색 빨간색 나온단다.
다 나오신다.
다 나온다 그더라.
다 나와 있다.
나오고 있어.
예.
그럼 사무이 안 되나?
사무야지.
사무라고 내놨는데. 그거 어디로 있는데?
몰라, 깔깔 넘어가네.
넘어간다.
넘어가네.
아량 고기 넘어간다.
나는 이상하다 싶다, 야.
아량 고기 넘어가죠.
나는 이상하다.
어르신 좋은 일이 있어서 그래.
아, 그래.
어르신 색칠하세요. 네.
좋은 일을 생각하죠. 좀 모자라서 그렇지 뭐. 상식적으로 안 그런 게.
그렇게 말해라.
소색깔 하고 소색깔.
소 색깔이 있나?
뭐 소, 내 전에
지금 빨간색, 빨간색, 파란색 다 나온다 했잖아요.
아니, 그게 여기가 색깔이 없다, 이 말이라.
다른 색깔로 한번 해보세요. 네, 같은 색깔로.
노란 거 가면 해볼까?
네, 그걸로 한번 해보세요.
그거 하시고 요거 요 색깔 하세요. 예, 요 색깔. 요 머리까지 다 해. 그 색깔로 머리까지 다 해. 네.
올랐어, 올랐어, 올랐어. 소가 뿔이 났어. 저랑 올해는 소가 흰 소라서 색깔을 안 칠할 거예요.
원래 흰소가 그런 것도 있나? 아, 그래?
있어요.
올해는 흰 소. 그래, 흰 소래라고 하던데 우리나라 흰 소가 없는데.
흰소 있지.
흰 소가.
흰 소래요.
흰 소는 그거잖아. 얼룩에 그 우유 옛날에.
흰소는 안
얼렁얼렁 하시는.
이제 새로 나오는 거.
아니, 옛날에 나왔을 때 있었어요.
있었어요.
몰라, 흰소는 안 봤다.
젖소 봤지. 흰 소는 못 봤다.
흰 소는 안 봐도 흰소는 있어.
흰소가 또 뭐고.
얼룩덜룩한.
아, 그거는 봤다.
그건 젖소.
그거는 있어.
그거는 봤다.
어르신 요것도 꾸며봐봐요.
거기 소를 일로씩 먹기 그 머리가 영리하지만. 일로
예, 여기도 칠하세요.
진리가 좀 해라. 돈 벌었다고 막 그래. 살았잖아.
아이고,
그 사람 일한다고 막 말이라.
역시 다른 색깔로 별도 다른 색깔 또 해봐요.
어르신은 제부고 손님하고 딱 그렇게
같은 색깔 하시지 말고. 다른 색깔로.
따라서 한다고 선생님 따라하면 학생이 뭐 최고지.
똑같은 색깔 하시지 말고 다른 색깔.
뭐 별거 있습니까?
잘하셨어요.
무조건 앞에 이거는 이래 이래 하라.
소도 칠하고 바탕에도 칠해보세요.
어머, 민수라.
바탕도.
선생님 민수한다고 내 나쁜 여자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예, 바탕도 칠해보세요.
저도 흰수 안 하고 칠할게요.
그렇지. 그래, 바탕에도 칠해보세요.
선생님 흰소하다 하니까는 막 따라하네.
따라서 만나 보겠다.
빨리 하세요. 토로 칠해보세요.
영자 씨 너무하다. 이걸 해놓고 다 했다고 이래 앉아있으면 어쩝니까? 빨리 다른.
어떻게 뭘 회사에서 지금 일하고 일하고 있지.
왼손으로 한번 해보세요. 왼손으로. 왼손으로 하세요. 왼손으로.
예전에는 일 안 된다. 좀, 내 이래갖고 갈게.
예, 요런 데도 칠하고.
너 너무 조금 일한 사람 못 사노.
색깔이 없다.
예, 이거 요런 거 좀 다른 색깔로. 예쁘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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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계시네. 예, 이런 걸로 해도 예쁘고. 예, 아니면 요걸로 해보세요.
아이고, 연정들 이름만 한번 적어봐요.
예, 그러면 예, 그렇지.
손 내밀어봐요. 손. 연정들 이렇게 손 딱.
예.
연, 적어봐요. 이름. 연. 이름이
어디 어디 어디. 좋은데 좋은데.
홍수 씨, 요거 한우네, 한우.
한우.
응.
한우.
한우 벌게 해갖고,
온진이, 한우 온진이 그러면 그 해가지고 갖다 줄까?
응, 응, 아니, 어르신 맛있게 드세요. 응.
무서워가지고.
한우 맛있잖아요. 응.
익은 것도 해보고.
동태?
아, 참, 참, 참.
동태 어르신 이름 누가
그죠?
이거는
네, 무슨 색깔 하시고 싶어요?
고생하셨어. 잘 안 보이고 눈알도 아프고 하는 일 다 잘 되게 해줘요.
몸 건강하고.
원래는 내 몸도 안 아프게 해줘요. 내가 건강한 게 자식들
내가 돈 벌어서 간 일본 갔는데 그거는 무사히 있어가
아, 아가 늦게 있었어.
아이고, 건강하게 돼서.
아가 늦게 있어가
이름 적었어. 엄마한테 일렀어.
이름 뭐 갑자기 그렇게 안 그건 먹어야지.
아,
그러면 사서 뭐
어디 똥산?
아이고, 차가 무서워 뺐어요.
그걸 내가 이거
어이구야. 그건 아니지, 어르신.
이 카드 그대 그렇게 그거는 내가 이거
그건 아니지.
아들 두 번 돼야 돼.
내려와서
아들 둘은 돼야 되는데, 비해도 어르신.
어르신 순이 어르신 나분에 여러 가지 색깔 섞어갖고
어르신은 빨간색을 잘 좋아하시네.
좋아하는
빨간색 좋아하시는 것 같다.
빨간색을 좋아하시네.
응. 나는 하늘색을 좋아한다,
나 진짜
아유,
하늘색.
땅은 빨간
잘하셨어요.
빨간 거 있네, 어르신. 이거 빨강.
아니다.
이거 빨간색이에요.
너무 검어야
빨간색 진짜 좋아하시네.
하나로 막, 10키는 뭐, 내 집은 그만.
그러네.
그게 뭐, 10키가 100kg 하냐, 뭐.
자는 자매 인도해도 그게 얼마나 끼인도 모르는데 그래서
자는 우리, 예, 큰아들 크면을 이제 걱정 안 시키고, 너무,
너도 그러시고 하는데 하나님 모시러
누가 모시러 옵니까?
딸들이 아들들이야.
네.
제일 위에 아들, 제일 끝에 아들, 복판
음.
힘들었다고 이 배를 만들었어.
어,
이 배를 만들어갖고 어르신들 근심 걱정
아유,
어.
배 타고 막 저 넓은 막 바다에 둥둥 띄워보내고 마음 편안하게 올 한 해도 보내시라고.
바다를 가라고. 어, 오.
아이, 감사합니다.
자, 여기 어르신들 걱정, 여기 어르신들 걱정, 저 뒤 어르신들 걱정 담아서.
아야, 그 배 잘 맺었다.
<laughs> 어르신 유람선 같습니까?
제자 그 아무나 못 만드는 거.
통통배 같습니까? 이거 뭐 같습니까?
유람선.
유람선, 어, 유람선 봤다.
유람선 같아요. 맞아요. 아, 유람선 같아요.
음.
맞아요. 보기 나름이에요. 생각하기 나름이에요.
아,
그죠? 이기다가 쌤이,
그 어떻게 저렇게 저렇게 접었노?
예, 그죠?
응.
그래, 좋은 의도로 어르신들 근심 걱정 여기 다 담아서 띄워보내라 하니까, 작년에 뭐 안 좋았던 일이거나 내 몸이 고달퍼갖고 힘들었던 그런 거 다 띄워보내고,
그렇구나. 그거 잘 배워가지고 해서 배워 화장대에다 내려놓으면 좋겠다.
이거요, 화장대에다가.
어.
<laughs> 다음에 요거 배 한번 만들어 보면 되겠네, 어르신.
<laughs>
그죠?
어, 그래가지고 이제, 저 손자고 아들네들고 돈 주면 이제 거기다 협업하게 못했어놓고.
쌤 만들었는 거. 예. 예. 예, 그러니까. 근심 걱정 여기 다 실어서 띄워보냅시다. 이거 원래 새로 시작했으니까 어르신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예. 예.
많이 받으세요.
예.
자, 프로그램은 끝났고 화장실 가서.